아, 네, 우선 운전 <laughs> 연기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, 네, 칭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뭐 선배님들이랑 연기할 때 뭐 에너지 같은 부분은 뭐 정말 몰입도가 너무너무 좋으셔서, 네, 같이 연기를 하다 보면 저도 같이 몰입하게 되고 그러면서 같이 에너지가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렇게 뭐 에너지나 그런 큰 걱정은 사실 네, 그냥 저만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어, 우선 힘든 점은 일단 감정선이 굉장히 복잡한 아이라서 그런 거를 좀 많은 분들한테 설명해 드려야겠다는 좀 그런 것은 살짝 힘은 들었었던 게 사실이고요. 근데 사실 이 화이라는 아이가 저랑 이제 나이도 똑같고 하지만 음, 좀 살짝은 다른 아이였던 것 같아요. 좀 주변 환경도 그렇고, 어, 좀 성격도 그렇고. 그래서 이제 연기할 때 하지만 엄청난 몰입력을 줄 수 있는 캐릭터였지만 좀 어떻게 보면 같으면서도 좀 멀리서 지켜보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어렵지 않게 좀 화이라는 캐릭터에 너무 빠지지 않았었, 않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점은 좀 감독님이랑 많이 얘기를 나눴기 때문에 어, 그럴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